코끼리는 지구에서 가장 큰 육상 포유류로 그 독특한 생리적, 행동적, 사회적 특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코끼리의 다양한 특징을 아주 자세히 살펴본 내용입니다. 1. 외형적 특징 체형. 코끼리는 대형 포유류로 성체 코끼리는 보통 2.5m에서 4m까지 자라며 몸무게는 2200kg에서 6000kg까지 다양합니다. 아프리카 코끼리는 아시아 코끼리보다 더 크고 무겁습니다. 머리와 귀. 코끼리의 머리는 크고 무겁습니다. 귀는 매우 넓고 아프리카 코끼리의 귀는 지도를 형상으로 하고 있어 열을 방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시아 코끼리는 귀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코끼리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긴 코 트렁크입니다. 트렁크는 약 4,000개의 근육 섬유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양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음식을 집어 올리거나 물을 마시고 의사소통하는 데 사용됩니다. 상아. 성체 코끼리의 상아는 이빨의 연장선으로 주로 방어, 먹이를 찾는 데 사용됩니다. 아프리카 코끼리의 상아는 크고 곧은 반면 아시아 코끼리의 상아는 상대적으로 작고 휘어져 있습니다. 피부. 코끼리의 피부는 두꺼운 회색으로 주름이 많으며 이는 수분을 보존하고 열을 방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코끼리는 먼지나 진흙을 덮어 피부를 보호하고 햇볕으로부터 차단합니다. 기, 생리적 특징 소화 시스템. 코끼리는 초식성으로 주로 풀, 나무잎, 과일 등을 먹습니다. 그들은 하루에 150kg에서 300kg의 음식을 섭취할 수 있으며 소화 과정이 느리기 때문에 많은 양의 식물을 소비합니다. 물 보존. 코끼리는 물을 많이 마시는 동물로 하루에 약 50리터에서 100리터의 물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은 물을 찾기 위해 먼 거리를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 조절. 코끼리는 귀를 흔들어 열을 방출하며 물이나 진흙에 몸을 담그는 것으로 천을 조절합니다. 3. 행동적 특징 사회적 구조. 코끼리는 매우 사회적인 동물로 가족 단위로 무리를 이루어 생활합니다. 이들은 보통 암컷과 그 새끼들로 구성된 무리를 형성하며 수컷은 성숙한 후 무리에서 독립합니다. 의사소통. 코끼리는 다양한 소리, 몸짓, 그리고 주파수 낮은 소리를 통해 의사소통합니다.
그들은 서로의 감정을 인식하고 위험에 대한 경고를 주기도 합니다. 기억력. 코끼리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행동합니다. 그들은 물이나 먹이가 있는 장소를 기억하고 가족 및 친구를 인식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4. 번식과 생애주기. 번식기. 코끼리의 번식기는 연중 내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암컷은 보통 4년마다 새끼를 낳습니다. 임신 기간은 약 22개월로 육상 포유류 중 가장 긴 편입니다. 새끼 코끼리. 새끼는 태어날 때 약 100kg 정도이며 태어난 후 곧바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어미는 새끼를 보호하고 무리의 다른 여성들이 함께 돌봅니다. 성장. 새끼 코끼리는 약 10년까지 어미와 함께 생활하며 그 후 독립하여 자신의 무리를 형성합니다. 조. 서식지와 분포 서식지. 코끼리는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다양한 서식지에서 발견됩니다. 아프리카 코끼리는 사바나, 숲, 초원 등에서 살며 아시아 코끼리는 주로 열대 우림과 산악 지역에 서식합니다. 분포 내 아프리카 코끼리는 아프리카 대륙 전역에 분포하며 아시아 코끼리는 인도, 네팔, 태국, 인도네시아 등에서 발견됩니다. 6. 경제적 및 문화적 가치 농업과 사육. 아시아 코끼리는 역사적으로 농업에서 일하는 동물로 사용되어 왔으며 관광 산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프리카 코끼리는 사육되기보다는 자연에서 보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광 자원. 코끼리는 많은 관광객에게 인기 있는 동물로 사파리 투어나 동물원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코끼리 체험 프로그램도 인기입니다. 문화적 상징. 코끼리는 여러 문화에서 지혜와 힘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신화와 전통 예술에서도 자주 등장합니다. 7. 보존 상태 위협 요인. 코끼리는 서식지 파괴, 밀렵, 기후 변화 등으로 인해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상가를 위한 밀렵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보존 노력. 여러 국제기구와 지역단체에서 코끼리의 보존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보호구역을 설정하고 밀렵 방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론. 코끼리는 그 크기와 독특한 생리적, 행동적 특징 덕분에 매우 매력적인 동물입니다. 그들의 생태적 역할과 문화적 가치 또한 중요하며 보존 노력이 계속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코끼리는 단순한 동물이 아닌 지구 생태계와 인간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존재입니다.